안녕하세요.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. 여기는 히가시 유원지라고 하고요. 여기에 주말마다 놀 수 있는 놀거리가 있다고 해서 둘째랑 잠깐 나와봤어요. 같이 한번 돌아보실까요? <laughs> 여기 볼링 같은 것도 아니고 뭔가 게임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댄스 경연대회 같은 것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도토리로 만드는 체험이 있습니다. 하고 싶어 하니까 이거 한번 시켜봐야겠어요. 이거는 초 만드는 건가 봐요.
いいよ。
이걸로 됐어?
ある？じゃあこの先っぽが超熱くなるのって知ってる？じゃあ、やけどしないようにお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何が出来上がるんだろう。
글루건을 사용해야 돼서
ああ、それは大変。バイバーイ。
처음에는 도마뱀 만들고 싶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방울뱀으로 또 바꿨어요. 이거 비늘로 사용한다고 가져왔습니다. 저는 도와줄 게 없어서 이걸 이렇게 다 낱개로 뜯었어요.
これは、ここに作る、ここに作るのそうかな。これやからこっち向いて。ごめんな。
<laughs>
すげえな、これ眩しくてごめんな。ガラガラヘビは、ガラガラヘビは。
아, 지금 히가시 유엔지에서 뭔가 많이 하고 있는데 세상에 이거 하고 나니까 저 얼굴 다 탔어요. 어떻게 등도 막 따갑고 <laughs> 생각을 잘 못했다 엄마가. 만들기는 다 만들었는데 다른 거 구경할 시간이 별로 안 남았네요. 여기는 카키코리하고 이런 음료수 있습니다. 키친카가 당연히 와 있겠고요. 너무 귀엽네. 그리고 여기도 카키코리네요. 아무래도 지금 너무 더워요, 여러분. 며칠 전에도 예상 기온은 34도였는데 39도 찍었거든요, 한낮에.
フルーツ入れてください. 와, 일단 더우니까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좋아요. 이거는 지금 큰 사이즈, 오오모리 사이즈가 500엔이고요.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350엔입니다. 저는 파인 주스 주문했는데 이거는 이제 500엔이에요. 파인애플 과일이 <laughs> 들어간 거. 근데 이렇게 넣어줄 줄은 몰랐어요. 안 들어간 거 하시면 350엔. 완전 그늘 자리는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. 맛있어? 히가시 유엔지는 JR 산노미야역에서 그 산노미야 사거리 있잖아요. 거기서 바다 방향으로, 그러니까 하버랜드나 뭐 메리켄파크 방향을 찾아서 바다 방향으로 쭉 내려오시면 오른쪽 편에 있어요. 원래는 이렇진 않았는데 이제 리뉴얼 해가지고 공사를 싹 해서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도 더 많이 마련하고 거의 주말이나 이제 공휴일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이제 상설 매장, 그 무대라 그러죠. 저기서 행사도 많이 합니다. 이것은 색소인데. <laughs> 파인애플 맛있어?
안 차가워요.
안 차갑지. 그치. 이 주스가요. 이건 좀 별로였어요. 차가운 맛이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얼음이 들어있는데 좀 별로네요. 저 한 조각이 150엔이라는 것도 <laughs> 마음에 안 들고. 또 옷 버리면 어떡하려고 들어갔어. 으, 진짜. 손만 씻어, 손만. 여기 사격인데 그 아이들 장난감 총 있잖아요. 그걸로 <laughs> 하는 사격이네요. 이게 한 번 하는데 300엔인데 몇 발인지는 모르겠네요. 오!
와, 이거 딴 거야? 세상에 100원짜리 땄네. 300엔 써서.
잘하죠.
<laughs> 네.
나 잘하죠.
괜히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무슨 게임하는 게 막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원래 300엔인데 지금 거의 마칠 때 되니까 200엔 해준다고 막 사람 붙잡고 있는데 동전 떨어뜨리는 게임입니다. <laughs> 아, 저 안에 컵 안에 들어가고. <laughs> 와! 아, 5번 하나 봐요. <laughs> 우와, 2개 들어갔다. <laughs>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이열 쿠키 2개 받았어요. 스쿠이는 다 아기들 하는 거야. 안 돼. 그냥 가자, 이거는. 한 번 하고 바로 찢어졌네. <laughs> 저번에 잘한 거는 뭐였지? <laughs> 에, 잤네.
欲しいのなんかある？
우와.
大きいのでもええで。
와, 여기 받은 거 더 주시나 봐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楽しんでね。
여기 음식 인심이 후했습니다. 다행히.
種の部屋から流れてくるのはリンダリンダ。誰の曲かも知らずに口ずさめ。